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기뻐할 만한 반가운 뉴스 세 가지를 잇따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려드릴 소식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 인사청문회를 통해 한국 보수우파와 자유우파 진영의 스타로 급부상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임명안을 좌익 세력의 총발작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인사청문회가 끝난 뒤 불과 사흘 만에 전격 재가했다는 소식입니다. 비록 압도적 여소야대의 열악한 국회 상황이긴 하지만 국정 운영에서 망국적인 한국 저질 좌익 세력의 도식적인 프레임이나 좌익 눈높이에 결코 휘둘리지 않고 정면 돌파하겠다는 윤 대통령의 달라진 국정 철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더불어민주당 등 좌익 야당들이 이재명 방탄을 위해 무리하게 추진해 국회에서 통과시켰던 이재명 대북 송금 의혹 등에 대한 수사검사 탄핵 소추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헌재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기각했다는 소식과 친전교조 강성좌파 성향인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에 대한 유죄가 대법원에서 확정돼 조희연이 서울시 교육감직을 바로 상실했다는 소식도 고무적인 뉴스일 것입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임명안을 재가했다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국회에서 임명동의안이 통과돼야 하는 국무총리와 달리 장관은 야당이 아무리 반대하더라도 대통령이 독자적으로 임명할 수 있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당초 윤 대통령은 김문수 장관에 대해 국무총리 핵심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국회 여소야대 구도로는 야당이 국무총리 임명동의안을 통과시켜줄 가능성이 제로이기 때문에 총리가 아니라 대통령이 독자적으로 임명할 수 있는 장관에 임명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앞서 윤 대통령은 지난달 31일, 그러니까 7월 31일 김문수 장관을 노동부 장관에 지명했고 지난 26일에는 인사청문회가 열린 바가 있습니다. 장관 지명으로부터는 약 한 달, 인사청문회로부터는 사흘 만에 임명안 재가가 완료된 것입니다. 인사청문회로부터 임명안 재가까지는 매우 짧은 시간이 걸렸지만 지명으로부터 인사청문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것입니다. 참고로 지금 한국은 장관 지명에서 인사청문회를 거쳐 임명안 재가까지 걸리는 기간이 너무너무 깁니다. 지명을 하더라도 이렇게 빨라도 한 달 정도가 걸리고 좀 더 길면 거의 두 달 걸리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문수 신임 고용노동부 장관은 1951년 경상북도 영천 출신입니다. 올해 만 73세입니다. 대구 경북고등학교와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했고 젊은 시절에는 좌익학생운동과 노동운동의 그야말로 핵심적 리더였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 등 한국 좌익 야당에서 행동하는 정치인들과는 아예 급이 다른 수준의 그런 학생운동, 노동운동의 리더였습니다. 당시에는 한국의 레닌으로 불리기도 했다고 김문수 장관의 핵심 측근인 차명진 전 의원은 밝히고 있습니다. 김 장관은 나이가 들어가고 한국 현대사와 세계사 흐름을 더 깊이 공부하면서 젊은 시절 가졌던 좌익 이념의 미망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자유우파 보수우파의 확고한 전사로 거듭났습니다. 그는 특히 젊은 시절 자신이 지녔던 강성 좌익 이념이 잘못된 것이었으며 이승만 박정희 두 대통령의 빛나는 업적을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높이 평가하기도 해서 그냥 슬그머니 자신의 이념을 바꾸면서도 분명하게 전향 의지를 밝히지 않은 상당수 정치인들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김문수 장관이 몇 년 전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래 그 추도식에서 밝혔던 추도사 내용은 그야말로 감동적인 명문의 추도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김 장관은 김영삼 정부 시절인 1994년 김영삼 대통령의 권유로 당시 집권여당인 민주자유당에 영입됐습니다. 이어서 1996년 치러진 15대 총선에서 비좌파 정당의 험지, 구체적으로 호남 출신 인구가 대단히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경기도 부천 소사에서 신한국당 공천으로 출마해 당선됐습니다. 이어서 2000년 16대 총선, 2004년 17대 총선에서도 연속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당시 부천 소사에서 김문수 장관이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겼던 상대방 중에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핵심 측근인 박지원 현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 장관은 이어서 2006년 32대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당선됐고 2010년에는 33대 경기지사에 재선돼 국회의원 3선, 경기지사 재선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또 문재인 정권 시절인 2018년에는 자유한국당 사회주의 개헌 정책저지 투쟁본부 공동위원장을 지냈고 과거 2000년대 초반에는 여러 차례 당 공천심사위원장 등을 지내기도 했는데 김문수 장관이 공천심사위원장을 맡을 때는 공천이 거의 잡음이 없었고 그리고 실제 선거에서도 상당히 좋은 결과를 자주 거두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김문수 장관은 지난 26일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됐으며 역사적 재평가가 필요하다. 제주 4.3 사건은 대한민국 50 제헌의회 선거를 방해하기 위한 남로당 주도의 명백한 공산폭동이었다. 세월호 사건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10년 이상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등 정확한 팩트에 입각한 확고한 소신 발언으로 최근 자유시민들 사이에서 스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에 정식으로 임명돼 이제 장관 업무를 수행하는 김문수 장관이 과연 앞으로 어떤 족적을 남길지 상당히 관심이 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의 하루하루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늘 탄핵 소추된 이정섭 대전고검 검사에 대한 탄핵안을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기각했습니다. 탄핵 소추로 직무가 정지됐던 이 검사는 즉시 직무에 복귀합니다. 법조계에서는 민주당의 황당한 검사 탄핵 논리가 깨졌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헌법재판관들 중에는 좌익 성향 재판관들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번 이정섭 검사에 대한 민주당 주도 탄핵 소추안은 헌법재판소 재판관 전원 일치 의견으로 기각됐습니다. 그러니까 좌익 성향 헌재 재판관들이 보기에도 민주당이 주도한 이 검사 탄핵안은 말도 안 되는 탄핵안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이번에 이정섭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헌재 재판관 전원 일치 의견으로 기각되면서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다수 의석을 무기로 잇따라 이루어졌던 각종 공직자 탄핵 소추안이 비슷하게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소위 고위 임원 접대 의혹 중 집합금지 명령을 위반한 부분과 위장전입은 검사의 지휘에서 이루어진 행위가 아니다라면서 이는 탄핵 사유가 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탄핵 소추 사유의 특정 여부도 기각 결정의 배경이 됐습니다. 헌재는 지난 2017년 탄핵 소추 사유가 되는 사실을 명백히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의 구체적 사정을 탄핵안에 기재해야 한다고 판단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헌재는 소추 사유 중 범죄 경력조회 무단 열람, 고위임원 접대 의혹 중 청탁금지법 위반 의혹, 골프장 예약 편의 제공, 처남 마약수사 무마 의혹에 대해서는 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않았다는데 재판관 전원 의견이 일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헌재는 또 이 의혹들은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비롯해서 직무집행과의 관련성이 특정되지 않았다면서 이 검사가 방어권을 행사할 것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민주당 측이 탄핵안에 기재한 의혹이 충분히 증명되지 않았다고 본 것입니다. 다만 헌법재판관들 중에서 좌파 성향으로 분류되는 김기영, 문형배 재판관은 위법 행위가 있었지만 파면을 정당화하는 사유는 아니다라는 별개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정섭 검사는 지난해 9월 수원지검 2차장 검사로 부임해서 특별수사팀장을 맡아서 이재명 관련 수사를 총괄하다가 불과 3개월 만인 그해 12월 국회에서 탄핵소추 당했습니다. 당시 그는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 쌍방울의 이재명 쪼개기 후원 의혹, 이재명 부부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 쌍방울의 횡령 및 배임 등 수사를 담당했습니다. 헌재 이번 탄핵소추안 기각 결정과 관련해서 법조계에서는 민주당이 무리한 탄핵을 밀어붙였다는 사실이 증명된 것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변호사는 직무와 관련 없는 의혹을 제기하면서도 충분히 증명조차 못했다는 것이 헌재의 판단이라면서 민주당을 수사한 검사를 겁박하기 위한 탄핵이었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지난달 박상용, 엄희준, 강백신, 김영철 검사에 대한 탄핵안도 당론으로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강행된 이정섭 대구고검 검사의 탄핵 소추안이 헌재에서 기각된 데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사과하고 그에 상응하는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주진우 당 법률자문위원장은 이날 입장문을 내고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탄핵소추 남발과 기각에 대해 사죄하라고 밝혔습니다. 주 위원장은 이정섭 검사가 과거 수원지검 2차장 시절 쌍방울그룹의 대북 송금 의혹 등 이재명 관련 수사를 담당했던 점을 들어 민주당의 아니면 말고식 표적 탄핵은 수사검사에 대한 명백한 정치 보복이자 일종의 사법 테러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지난 두 달 동안 민주당은 무려 7건의 탄핵안을 남발했고 그중에는 이재명 대표를 수사한 검사들에 대한 탄핵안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주진우 위원장은 현재 민주당이 독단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검사 4명에 대한 국회 탄핵 청문회 역시 즉각 중단해야 한다면서 더 이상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 수사검사와 재판부를 겁박하고 사법체계를 농락하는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전교조 출신 해직 교사를 부당하게 특별 채용한 혐의로 기소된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유죄가 확정돼서 서울시 교육감직에서 바로 물러났습니다. 조희연의 서울시 교육감직 상실로 오는 10월 16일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가 치러지게 됐습니다.
대법원 3부는 오늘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혐의로 기소된 조희연 교육감에 대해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함께 기소된 전 비서실장에 대해서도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원심이 확정됐습니다. 이날 대법원 판결로 조희연은 즉시 교육감직을 잃게 됐습니다. 공직선거법과 지방자치교육법에 따르면 교육감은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는 경우 곧바로 직을 상실합니다. 서울시 교육감 사상 처음으로 3선에 성공한 조희연의 교육감 임기는 원래 2026년 6월까지인데 임기를 2년가량 남기고 불명예 퇴진하게 됐습니다. 조희연은 재선을 앞둔 2017년에서 18년 전교조 서울지부로부터 전교조 출신 퇴직교사 5명에 대한 특별 채용을 요구받고 부하 직원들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채용을 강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조희연은 특별 채용을 담당한 장학관과 심사위원들에게 내정자들에게 고득점을 주라고 지시하는 등 부당한 영향력을 끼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당시 특별 채용 대상된 교사 중 한 명은 2018년 6월 교육감 선거에 출마했다가 경선에서 조희연과 단일화했습니다. 이 교사를 포함한 전교조 퇴직교사 5명이 조희연의 교육감 재선 이후 채용됐습니다. 조희연은 특별 채용 논란에 대해 과거 부당하게 해직된 교사들을 다시 채용한 것일 뿐 위법하지 않다면서 사회적 화합과 통합을 위한 적극적 행정 차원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명백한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도 잘못한 게 없다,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하지만 1, 2심 법원은 조희연의 모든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1심 재판부는 조희연 교육감이 권한을 남용해 교원 임용 과정의 공정성과 투명성이 훼손됐다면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2심도 마찬가지로 전교조에 대한 사적인 특혜나 보상을 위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원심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대법원은 원심 판단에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면서 조희연 교육감의 상고를 기각하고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아울러 조희연이 신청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도 모두 기각하거나 각하했습니다. 조희연은 상고심 과정에서 직권남용죄와 교육공무원법에 대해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했지만 대법원은 제청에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조희연의 교육감직 상실로 오는 10월 16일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가 치러질 예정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설세훈 서울시 교육청 부교육감이 교육감 권한대행을 맡습니다. 이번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제발 우파 진영, 보수 진영에서 또다시 후보들이 난립해서 단일화에 성공하지 못해서 좌파 성향, 친전교조 성향, 조희연 같은 자에게 교육감직을 헌납하는 그런 일이 이번에는 제발 없기를 바랍니다. 서울시 교육감 선거 때마다 항상 우파 진영, 보수 진영에서는 그 후보들이 자기만 잘났다면서 끝까지 단일화를 하지 못하고 독자 출마해서 모두 탈락하고 좌파의 교육감직을 넘겨줘서 우리 어린 애들의 교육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번에는 절대로 그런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